이 그림에는 여러분이 그림을 그릴 때 꼭 알아둬야 할 7가지 비기가 있습니다. 7가지요. 제가 서울역 앞을 그릴 건데요. 이 그림을 그리면서 그 상황에 맞게 7가지의 비기를 알려드릴 거니까 보물을 꼭 찾아가세요. 자, 지금부터 서울역 앞을 그릴 겁니다. 먼저 이렇게 3분할선을 그릴 텐데요. 가로 2개, 세로 2개 이렇게 긋습니다. 네, 여기서 잠깐 첫 번째 팁을 드릴게요. 그림의 구도를 잡는 법. 이 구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릴 것이 3분할법과 이 눈높이선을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제가 도화지 하나를 작게 한번 그려봤어요. 그리고 9등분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여기에 4개의 스위스팟이 생기는데 이건 주인공의 자리입니다. 그래요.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이 교회가 내 그림의 주인공인 거죠. 그리고 눈높이선 아랫부분을 땅의 위치로 잡아서 안정감 있는 그림을 그렸습니다. 결국 이것이 좌표 역할을 하게 될 텐데요. 내비게이션입니다. 내가 어디를 가야 할지, 어느 위치에 그려야 할지 잘 알려줄 수 있는 지도와 같은 거예요. 잘 배우셨죠? 공부한 대로 그림을 그려봅시다. 자, 먼저 이렇게 아이 레벨을 긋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먼저 사람부터 그릴게요. 자, 이 사진을 보시면 사람이 제일 앞쪽에 있죠. 가장 앞쪽에 있으니까 제일 잘 보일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람을 너무 자세하게 그리려고 하지는 마세요. 사람을 똑같이 그리겠다고 그리고 리얼하게 그리겠다고 막 덤벼드는 순간 그림 더 진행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제일 그리기 어려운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음가짐이 대충만 그려도 되겠다는 용기가 좀 여러분께 필요합니다. 어떻게 해요? 어떤 방법으로요? 자, 여기서 두 번째 팁이죠. 사람을 간단하게 그리는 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머리, 몸통, 다리 이 3분법입니다. 머리를 그리고 몸통은 이렇게 사다리꼴로 간단하게, 그리고 다리도 이렇게 간단하게 그리세요. 너무 자세하게 그리려고 하다가 모든 것이 망칩니다. 머리, 몸통, 다리고요. 몸통은 옷의 모양입니다. 팔은 나중에 그리세요. 팔부터 그리지 마세요. 다리를 그릴 때는 서 있다, 걷는다 두 개의 종류만 기억하시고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머리 부분을 조금 꾸며볼까요? 머리의 스타일 간단하게 그리세요. 자, 이제 몸통에 팔을 그리십시오. 팔도 이렇게 꺾여 있는 모습인데 너무 자세하게 그리지 않아도 됩니다. 자, 몸통은 옷의 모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따라서 옷의 모양을 조금 더 꾸며보세요. 다리 부분은 이렇게 까맣게 해칭으로 마감해보죠. 어때요? 머리, 몸통, 다리 쉽죠? 간단하게 한번 그려보세요. 이제 알았죠? 그럼 그대로 한번 그려보세요. 자, 그래요. 배운 대로 머리, 몸통, 다리를 가지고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요. 다리를 이렇게 간단하게 지금은 걷는 다리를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 패턴이 있겠지만 외워두시면 됩니다. 구구단을 외우듯이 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요. 가방을 그리고 이제 팔을 이제 그립니다. 그래요. 팔을 어떻게 흔들고 가는지만 눈여겨보셨다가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머리를 좀 꾸며주시고 가방과 다리에 명함을 이렇게 조금만 구성하시면 되겠어요. 한 사람 더 그려볼까요? 조금 큰 남자입니다. 머리, 몸통, 다리를 먼저 그리시고 팔을 나중에 그리시고 그리고 이렇게 가방을 둘러맨 표현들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표현하시면 되는데 말이 디테일이지 그냥 간단하게 하시고 이렇게 명함 터치하시고 머리 그려주시고 예, 그럼 됐어요. 여자 한 명이 같이 갑니다. 머리, 몸통, 다리, 팔 그려주시고 그리고 머리를 꾸며주시고 예, 뒷모습이니까 오히려 쉬워요. 가방을 둘러맸네요. 간단하게 그리다 보니까 뭔가 궁금한 게 생깁니다. 아니, 이렇게 해서 이 많은 사람을 어떻게 그리지? 자, 그래서 세 번째 팁은 많은 사람을 그리는 법입니다. 자, 이것은 투시법에 의해서, 즉 원근에 따라서 가까운 사람과 먼 사람이 서로 다를 겁니다. 자, 먼저 눈높이선의 이 아이 레벨의 위치가 중요해요. 눈높이선을 하나 그어 볼게요. 자, 내 눈높이인 겁니다. 내가 서 있거나 앉아 있거나, 그러나 지금 서 있는 것으로 해보죠. 그래요. 내 등이 보이는 건데 저 앞쪽을 보고 있는 겁니다. 이게 나예요. 자, 이 정도가 내 키가 되는 것이죠. 조건이 하나 있어요. 내 키와 모든 사람이 같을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아이 레벨에 모든 머리를 맞추세요. 그리고 다리만 이렇게 위치에 차이가 생기는 겁니다. 예, 조금 더 멀리 있는 여자, 조금 더 멀리 있는 남자, 이렇게 이렇게 순차적으로 가보세요. 점점 더 멀어지고 있죠? 발의 위치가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대신 머리의 위치는 아이 레벨에 그대로 일치하고 있어요. 모든 사람의 키가 같을 경우에요. 자, 그러면 키가 작은 조그만 아이를 그릴 때는 어떨까요? 이렇게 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알았죠? 그럼 그대로 한번 그려보세요. 이렇게 수많은 사람을 그릴 때에 가장 중요한 것, 이 아이 레벨 선상에서 머리를 일치하시고 그리시는 거예요. 머리가 다 거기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뭐 조금씩 차이가 나도 상관없어요. 사실 모든 사람의 키가 똑같은 건 아닐 테니까요. 가까이 있는 사람과 멀리 있는 사람의 이런 입체감이 느껴지니까 굉장히 사람이 많아 보여요. 그렇죠? 자, 이제 도로의 구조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네 번째 팁인데요. 눈높이선과 소실점 그리고 기준선, 이곳을 가지고 먼저 기준을 잡아야 됩니다. 내 그림의 구조를 좀 세우셔야 됩니다. 자, 서울역 앞에는 이렇게 돔과 같은 형태의 구조물이 있어요. 지하철로 들어가는 곳인데요. 이곳을 그려보고요.
이렇게 이제 서울역의 메인 건물을 그리게 됩니다. 이렇게 건물을 그릴 때 항상 또 생각하는 것이 있죠. 이 도화지에 어느 정도의 이 건물을 차지하게 해야 할까? 위치가 어느 정도가 되어야 할까? 잘못하다가는 약간 좀 찐따 그림이 되잖아요. 실제는 이렇게 큰데 나는 또 그리다 보면 너무 작을 것 같고, 자, 그럴 때 다섯 번째 팁입니다. 삼분할 좌표를 활용해서 좌표요, 높이와 위치를 잡는 방법입니다. 그래요. 이렇게 삼분할 좌표를 맨 처음에 그어놨잖아요. 그 기준을 가지고 실제 내가 쳐다보고 있는 장면에서 이 좌표상에서의 그려야 할 건물의 높이, 위치 이런 것들을 개략적으로 찍으면서 그려나갈 수 있습니다. 보세요. 제가 점 하나 찍고 그리고 그어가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9개의 칸의 좌표를 활용해서 위치를 잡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울역의 가장 이제 핵심적인 옛 구서울역을 그려가겠습니다. 이렇게 아치 형태가 굉장히 좋아요. 서울역은 바로크 양식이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아치를 그릴 때는 점 하나 찍고 센터를 잡은 다음에 이렇게 아치를 그리는 거예요. 여러 가지 구조 형태만 먼저 그리시면 되겠고요. 지금 그리는 것은 keystone이라고 그래요. 아치에 있어서 가장 힘을 많이 받는, 그래서 가장 중요한 어떤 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건물의 구조를 알고 그림을 그리면 또 재밌어요. 한국 건축도 한번 공부하시고 서양 건축도 공부하시면서 이렇게 어반 스케치를 하시면 아, 이게 더 재밌다니까요. 자, 다시 한번 이제 서울역의 메인 건물을 좀 더 그릴 텐데요. 이렇게 건물을 그릴 때는 더욱이 높이와 위치가 궁금합니다. 잘못 그렸다가 너무 크게 그리거나 너무 작게 그릴 수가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9등분 3분할 선을 기억하시고 하시라는 겁니다. 그래요. 자, 구서울역의 창문이 굉장히 복잡한 건 맞습니다. 자, 그것들을 이렇게 위치값을 잘 생각하시면서 점을 찍어 놓고 가야 할 방향을 정하고 그리고 선을 과감하게 긋는 거예요. 창문을 그릴 때는 창문의 구조를 명확하게 보시고 그리시되 너무 디테일하게 그리지 않으려고 노력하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구조만 일치하면 돼요. 그래요. 이렇게요. 예. 저는 지금 대충 그리는 것 같아 보이지만 어느 정도 구조는 좀 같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아유, 선이 10개인데 뭐 5개만 그리면 어떻습니까? 아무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점을 찍어 놓고 이제 서울역사 왼쪽에 있는 스타벅스 건물을 그려보려고 해요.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이런 빌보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섯 번째 팁입니다. 너무 완벽하게 자세히 그리지 않아도 돼요. 악마는 디테일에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멀리 있는 건물을 그릴 겁니다. 거대한 건물을 좀 그려야 되니까 다시 3분할선 이 좌표를 가지고 이 건물의 덩어리와 높이, 위치가 어딘지를 한번 살피고 그림을 그리시는 겁니다. 디테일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이 건물을 디테일하게 그리고 있습니까? 아니죠. 그냥 형태적으로 외곽 라인만 그려서 덩어리만 표현했습니다. 그 앞쪽에 뭐가 있는지는 잘 모르지만 그냥 이것저것 그려가고 있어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그리는 거예요. 자, 지금은 가로등을 그릴 겁니다. 약간 고풍스러운 서울역 앞에 가로등인데 이것도 똑같이 자세히 그리려고 하다가는 아이고 힘들어집니다. 자, 이렇게 배너를 대충 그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래 하단 부분들을 그리죠. 램프가 3개가 있습니다. 이 3개도 자세히 그리지 않습니다. 기타 그 외에 조금 티가 나고 있는 간판도 그려주시고요. 뭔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 건물 옆에 있는 다른 건물들도 이렇게 외곽 라인의 형태만 가지고 그려주시면 돼요. 뭐 간판이 있는데 뭔지는 모르겠지만 있는 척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아까 놓쳤던 멀리 있는 건물도 다시 한번 그리겠고요. 예, 이렇게 나무도 그려봅니다. 지그재그 선을 활용해서 그리는데 아이고 뭐 형태가 자세하지 않아도 됩니다. 구 역사 앞에 있는 이 화단에 있는 나무도 이렇게 지그재그로 그려놓고 마무리합니다. 보세요. 선을 그어놨지만 뭔가 입체감은 아직 없어 보여요. 그러니까 이제는 해칭으로 깊이감, 입체감을 주어야 할 때입니다. 그래요. 여기서 잠깐 마지막 일곱 번째 팁이에요. 해칭을 잘 쓰는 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해칭의 중요한 역할이 밝은 것과 어두운 것을 구분해서 그림의 명확한 대비, 예, 컨트라스트죠. 이것을 이루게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것이 이 해칭입니다. 보세요. 제가 이게 동그라미 두 개를 겹쳐놨습니다. 현재는 밋밋하죠. 제가 여기다가 해칭을 한번 그어볼게요. 그래요. 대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컨트라스트입니다. 가운데 작은 동그라미가 도드라져서 보여요. 형태가 더 분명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자, 제가 한번 풍경 그림을 간단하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집이 하나 있고요. 뒤에 산이 있고 나무가 있습니다. 자, 지금 그린 거 어때요? 밋밋하죠? 입체적이지도 않아요. 자, 이것을 한번 해칭을 그어볼게요. 먼저 나무부터요. 자, 이렇게 나무 아랫부분을 진하게 하니까 이 나무가 입체적이고 형태적으로 완성도 있어 보입니다. 이제 산 부분을 해칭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조금 각도를 달리달리 하면서도 해칭이 가능합니다. 이렇게요. 이 집의 뒷부분의 배경을 이렇게 해칭으로 여러 가지 레이어드 형태를 둬서 표현하니까 갑자기 입체적이 되었어요. 형태적으로 명확해졌죠. 오히려 집이 도드라져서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창문에 해칭을 넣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대충 창문 아래에 있는 자동차를 그려볼게요.
네, 창문 내부는 항상 까맣게 그리시면 되는데 그렇다고 그냥 까맣게요? 아니죠. 이렇게 한번 얼기설기 겹쳐가면서 해칭을 넣어주세요. 왜냐하면 창문 안쪽에는 어떤 빛이 흘러나올 수도 있고요. 다른 것을 반사시킬 수 있으니까 완전히 까마지는 않고 얼기설기 까만 거 있잖아요. 자, 빛이 있으면 이런 창틀에 맺히는 그림자도 이렇게 같이 표현해 주시면 조금 더 입체감 있게 나오겠죠. 자동차 유리창도 까맣게 해칭으로 표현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얼기설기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들을 적절하게 표현하시는 겁니다. 그래요. 이제 알았죠? 그럼 그대로 한번 그려보세요. 자, 배운 대로 한번 해칭을 넣어 볼게요. 이 건물은 다 유리예요. 그래요. 이렇게 해칭을 넣으니까 어두워지면서 오히려 앞쪽에 있는 나무들이 좀 도드라져서 형태적으로 명확해 보이니까 아까의 그 밋밋하고 평면적인 것들이 조금씩 사라지고 있어요. 보이는 대로 해칭을 그어서 이렇게 명과 암을 분명하게 표현해 주는 겁니다. 밝은 곳과 어두운 곳이 어딘지를 살피신 다음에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서울역의 지붕 부분이 어둡습니다. 해칭으로 이렇게 그림자를 한번 표현해 보세요. 이 부분은 굉장히 어두워요. 과감하게 해칭으로 이렇게 표현해 보는 겁니다. 어우, 조금 더 입체적이 됐어요. 창문에 맺힌 밝음과 어두움도 잘 살피셔서 이렇게 선을 그어 놓고 어두운 부분들은 해칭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요 몇 개의 해칭만 해도 건물의 형태가 이제는 명확하게 보여요. 자, 이렇게 유리 부분들을 어둡게 표현하는데 유리가 다 검은 건 아니에요. 주변을 반사하기도 하고 빛을 내기도 하고 빛을 반사하기도 하니까 이렇게 얼룩덜룩하게 그리시는 겁니다. 자, 이제 구역사의 이 아치 부분을 그릴 텐데 아직 해칭하기 전까지는 되게 평면적이어서 입체감이 없어 보여요. 아치 안쪽에 건물 내부가 굉장히 어둡잖아요. 해칭으로 하시는 겁니다. 진하게 중간 엷게 해서 어둠과 밝음의 정도를 좀 다르게 표현해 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요. 이렇게 해칭을 다양한 방법으로 하게 되면 금세 입체적이 되었죠. 비교해 볼까요? 전과 후입니다. 에헤이. 해칭을 통해서 밝음과 어두움을 구별하고 형태적으로 명확하게 평면적인 걸 입체적으로 한번 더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창은 이렇게 까맣게 하라고 그랬어요. 완전히 까맣게 한 게 아니라 얼기설기하게.
자, 이제 화단 앞에 있는 나무를 이 해칭으로 정리해 볼게요. 앞쪽은 이렇게 좀 밝게, 뒤쪽은 이렇게 좀 진하게. 자, 보세요. 이렇게 해칭으로 표현해 봤더니 밝음과 어두움만 구분해도 그림 자체가 입체적이 되고 형태적으로 완벽하게 되면서 공간감이 확실하게 드는 그런 그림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살짝살짝 좀 비어져 있는 부분들을 땡땡땡 점 찍어주면 좀 더 그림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 아우, 서울역 하면 비둘기죠. 이제 제일 처음에 그렸던 3분할선을 과감하게 슥슥슥슥 싹싹 지워서 시원하게, 예, 다시 비둘기 살려주시고. 서울역 앞은 아주 다이나믹했어요. 아침 낮이었는데 어디를 출장 가다가 너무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분주해 보였지만 다들 행복해 보였습니다. 그리면서 보여드렸던 7가지 비기가 꼭 여러분들 그림 생활에 기억이 되시면서 그것이 습관화돼서 여러분들의 그림이 좋아지셨으면 좋겠고 재밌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